찬이네.
안녕하세요, 찬이네입니다. 지난 12월 다녀왔던 시우리 라이딩 영상인데요. 시우리는 남산보다는 길고 북악보다는 짧은 강도의 업힐 코스로 여유롭게 올라가면 또 여유롭게 올라갈 수도 있고 빡세게 올라가면 빡세게 올라갈 수도 있는 코스인지라 찬이네에서 추천드립니다. 한강단에서 팔당 방향으로 계속 자전거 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쉽게 시우리 진입로까지 갈 수 있는데요. 화장실이 중간중간마다 있었는데 다 동파 때문에 화장실을 운영하지 않고 있었으니까요. 아마 2월 말까지는 동파로 인해서 화장실 운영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서 쭉 가시다 보면 춘천 쪽으로 향하는 운길산역 쪽으로 내려오셔서 가평 춘천 방향으로 향해 주시면 되고요. 다리를 건너서 좌측에 배가 보이시면 바로 자전거 도로를 빠져나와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전거 도로가 공사 중이어서 안내자분이 우회 코스를 안내해 주셨는데 이래서 다들 gravel gravel 하는구나 이때 느꼈습니다. Gravel bike 한 대 장만해야겠습니다. 좌측에 배가 보이시면 바로 자전거 도로를 빠져나와 주시면 되겠는데요. 배를 끼고 좌회전해서 빠져나오시면 바로 시우리 코스의 시작점인 세븐일레븐 편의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우리입니다.
횡단보도를 안전하게 건너서 시우리 초입부인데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얕은 오르막이 시작되기 때문에 수준에 따라서 페이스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가뿐하게 넘으실 수 있습니다. 다리 한 개를 지나고 다리 두 개를 지나고 범죄 없는 마을 시우리 표지판이 보이실 텐데요. 보통 여기서 사진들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다리 세 개를 지나고 다리 네 개를 지나면 본격적인 시우리 어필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는 초입부와 다르게 약간의 경사가 이제 시작되고요. 꾸역꾸역 올라가시다 보면 시우리 정상인 머치고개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시우리 머치고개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오니까 아우 힘들어요. 시우리 길 통해서 계속 어필을 하시다 보면 이렇게 머치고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니까 이런 게 있네요. 천마지맥 누리길. 저희가 지금 운길산역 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도 너무 시렵고 이럴 땐 바로 아미노산을 먹어줘야 됩니다. 아직도 대략 복귀길이 한 40km 남았기 때문에 아미노산을 먹고 힘을 내서 이제 우리 찬이네 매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성동회관 방면으로 해서 육조길로 다운힐을 쳐서 내려가서 덕소 부근까지 갈 계획이고요.
시우리 순환 코스는 머치고개 정상에서 다시 올라온 방향으로 다운힐을 치시면 되고요. 다운힐은 좀 긴 편이었고요. 그렇게 뭐 급경사의 커브가 없었기 때문에 안전하게 내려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동계 시즌에는 노면이 얼어 있을 수 있으니까 방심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내려오셔야 합니다. 내려오시게 되시면 삼거리가 보이시고요. 거기서 덕소 방향으로 좌회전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계속 직진하다 보면 다시 두 갈래길이 나오고 거기서 팔당 덕소 방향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마다 표지판이 있기 때문에 길 찾는 건 그렇게 어려우시지 않으실 거예요. 길이 1차선인데 중간중간마다 이게 덤프트럭이 지나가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만 유의해 주시면 꽤나 괜찮은 코스인데 근처 공사장 때문에 덤프트럭이 상당히 위협적이었어요. 쭉 직진하시다 보면 덕소 자전거 도로로 다시 합류하는 길이 나오고요. 이렇게 메인 한강 자전거 도로로 다시 합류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매장으로 가야 됐기 때문에 1회전만 하고 다시 매장으로 향하는데요. 운동봉이신 분들은 다회전을 하실 수 있는 코스라고 생각이 되네요. 2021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찬이네를 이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그럼 2021년에도 찬이네 매장에서 만나요. 동실장님 한마디 해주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